혹한 대비를 위한 뷰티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황보 씨한테 지지 않겠다는 느낌으로.
아, 네, 그렇습니다.
저 줘라 언니에게.
또 어떤 뷰티 아이템인가요?
네, 황보 언니가 또 이게 이런 얼굴 뷰티를 책임졌다면 저는 이제 이너, 속을 책임지는 그런
이너.
더 중요한데.
뷰티를, 예, 그런 뷰티.
이너, 내장.
<laughs> 내장이 튼튼해야지 미인이 되는 거예요.
오장육부.
오장육부가 튼튼해야지.
네.
여러분들 정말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춥고 건조할 때 되면 저희들 몸에서는 수분이 그냥 미친 듯이 빠져나가잖아요.
오.
근데 이 수분을 꽉 채워줘야지 피부도 그렇지만 건강도 유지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하루에 8잔 정도의 항상 물을 마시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막 2리터 들고 다니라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물 많이 마시면 당연히 피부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건 다 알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찬물보다 이 따뜻한 물이 체중 감량 효과도 있고 또 이 스트레스도 줄여준다고 해요.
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네.
혹한 대비 이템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뷰티앤뷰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빈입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춥죠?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차를 많이 마시게 되잖아요. 그런데 차를 이렇게 많이 마시다 보면은 차가 금방 식어서 또 데우고 데우고 이런 불편함을 많이 겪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불편함을 싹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제품일까요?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너무 즐겨 마시고 있는 차들이 많은데 이 겨울에 저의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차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아주 간편하게 차를 마시고 즐겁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죠? 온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여기 가열 100도, 여기는 커피 95도, 여기는 잎차 85도, 데우기 65도, 분유 45도 이렇게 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온도가 되어 있어서 너무 간편하게 100도씨 맞추고 45도씨 맞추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만 이렇게 간편하게 차를 데워 먹을 수 있는 티포트입니다. 이렇게 차를 넣어서 분리해 먹을 수 있는 이런 망이 있어요. 그래서 손쉽게 차를 넣어서 분리해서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간편하고 또 이렇게 세척하기가 편해서 그냥 여기 항상 차를 끓일 때 여기 막 이렇게 잎들 묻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제가 또 달걀, 삶은 달걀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제 매번 이렇게 삶고 뭐 하고가 굉장히 불편했는데 아침에 계란도 삶으면서 준비하고 그 삶은 계란 제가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방송할 때 먹고 하거든요. 그렇게 할 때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간편하게 계란을 삶아 먹을 수 있어서 좋고 차를 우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넣어보도록 하겠어요. 1리터 정도예요. 여기 눈품이 있어서 굉장히 간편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뭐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스커차, 작두콩차, 보이차, 보이차 이렇게 색깔도 예쁘죠? 핑크핑크. <laughs> 제가 이 보이차를 한번 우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차를 넣고 딱 닫고 그래서 이렇게 쏙 닫아주면 됩니다. 전원을 켜주고 85도. 자, 이렇게 해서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다 끓었어요. 아, 좋아요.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차 한 잔의 여유 즐겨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여유를 갖고 행복하시고 사랑하세요. 안녕.
아, 이 티포트인가요? 아, 이게 온도 조절도 되고 이게 또 디자인이 또 세련돼서 주방에 또 약간 SNS 또 한 장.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게 좀 고급스럽더라고요.
주방. 근데 구성품이 많네요. 이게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이거 달걀 홀더 같은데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스테인리스 차에 거름통이 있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이제 간편하게 차를 우려 먹을 수 있어요.
오, 좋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할 수가 있어서 저희 간편하게 그냥 뭐 커피 먹고 싶으면 커피 누르면 되고 이렇게 차 먹고 싶으면 차 누르면 되고 해요.
이것도
이건 뭐죠?
요거는 뭐냐, 뭘 것 같아요?
비눗방울.
이거 계란 아닙니까, 계란?
이거는 계란.
아, 달걀 삶을 때.
진짜 선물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애기 키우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분유가 일정한 온도로 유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 딱 분유 그 버튼이 있어서 계속 유지를 되니까 집들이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분유
애기 키우는 엄마들한테.
그래서 저는 히비스커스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거 한번 우려 먹어볼까요?
네네.
요걸 한번. 아, 색깔이 너무 곱습니다.
네네.
너무 이뻐요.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는 진짜 근데 예빈 언니가 원래 좋아해요. 언니가 되게 옛날부터 저한테 소개를 해줬어요.
이게 피부에 그렇게 좋다는 거 아니에요?
클레오파트라 때문에 유명한.
클레오파트라.
클레오파트라가 하루도 안 빼놓고 드셨다는.
옛날 사람.
근데 클레오파트라가 이쁜가, 이뻤어요? 많이 이쁜가?
클레오파트라가
책에서밖에 못 봐가지고.
약간 보면 언니랑 좀 닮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약간 시트러스, 그러니까 상큼한 맛도 같이 있어서 입가심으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피부에 되게 좋대요.
섭섭한 게 아니라 섭섭하지 않고.
어우, 몸이 좋아지는 느낌.
아우, 상콤해.
와인 먹는 느낌인데.
이거 작두콩 같은 경우는 또 우려내고 이렇게 되면은 가열되면 이제 그 영양분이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티백으로 이렇게 비염에도 좋고 또 이게 머리숱도 많아져요.
오.
약간의 이런 탈모 그런 쪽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남성분들은 무조건 탈모의 예방을 위해서 드셔야 될 것 같고 콩 같은 경우는 좀 비린내가 살짝 나요. 그래서 네네, 그래요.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약간 현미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 현미의 고소한 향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추운 겨울철에는 수분 공급이 이렇게 따뜻한 차만한 게 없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약간 필수템이다, 겨울에.
그렇죠. 맞습니다.
네.
필수템입니다. 여러분들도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건강 챙기세요.
Just use your imagination, try to know that he's the boss.